여기 내 자리인데?
아, 미안. 몰랐어요.
이 화분 전에 있던 거야.
그게 종이 비행기가.
괜찮아. 어차피 잘 안 자라던 거였어.
그래, 그래. 괜찮아.
근데 진짜 괜찮은 거야? 맨날 괜찮다고만 하잖아. 울지도 않고 화도 안 내고. 그냥 웃어. 근데 나 봤어. 혼자 있을 땐 안 웃더라. 그냥 그게 궁금했어. 왜 웃어? 왜 진짜 얼굴은 안 보여줘? 나는 가끔 무섭거든. 웃고 있는 어른들이. 아무 일도 아닌 척하는 얼굴이 더 무서울 때가 있어. 진짜 괜찮은 거 맞아? 진짜 괜찮은 거야?
괜찮지 않으면 안 되잖아.
그건 누가 정한 거야?
저는요, 기분 나쁜 날엔 기분 나쁜 얼굴하고 싫은 사람 있으면 싫다 그래요. 어른들은 안 그래요. 어른들은 그걸 다 삼켜요. 그러다 보면 진짜 내가 뭔지 모르게 되잖아. 나는요, 언젠간 어른이 되면 진짜 좋아질 줄 알았어요. 내 마음도 세상도.
지금은 좋지 않아? 좋아질 줄 알았다니?
음, 가끔은 좋아. 아이스크림 먹을 때랑 비 오는 날에 우산 안 쓰고 달릴 때. 그런 건 진짜 진짜 좋아. 근데요, 그냥 마음이 가끔 이유 없이 아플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아무리 좋은 것도 잘 안 보여요. 그때는 그냥 내가 뭘 잘못했나 보다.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뭐였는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.
네, 소영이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아, 저 이번에 소영이가 숙제를 제대로 안 해와서요, 어머니. 저희 반 친구들이 다 같이 일기를 써오기로 약속을 했는데 소영이가 유독 일기를 자주 안 써오더라고요.
왜? 왜 그렇게까지 되고 싶었어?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면서.
그래야 자유로울 줄 알았거든. 넌 몰라서 그래.
또 그 말이야. 넌 어려서 몰라. 난 그 말 들으면 꼭 바보가 된 기분이야. 난 다 보고 듣고 있는데 그냥 아닌 척하는 것 같아.
나 아직도 선생님 얼굴 무서워요. 미안. 그냥 너무 보고 싶었어서. 어린이 동화에선 어른이 늘 악당이래. 말은 많이 하는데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안 하고 웃고 있긴 한데 무서운 장면 뒤에 나오는 웃음 같아. 누가 울면 안아주면서 자기가 울 땐 아무 말 없이 사라져버리고 나는 어릴 땐 그게 멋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좀 이상하더라. 그 웃음 안에 얼마나 많은 말들이 숨어 있는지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. 나는 여기 있었는데?
몰랐어. 네가 거기 있는 줄도 내가 그걸 잊은 줄도.
그럼 지금은 알아? 괜찮은 척 이제 안 해도 돼. 이거 어디까지 날아갈까?
모르지. 근데 바람 따라 가다 보면 좋은 데 도착하겠지.
그럼 다행이네.
근데 진짜 나 지금도 여기 있는 거 알아요? 기억이란 건 참 이상해. 그땐 그냥 지나쳤던 순간인데 지금은 왜 그리 선명하게 떠오를까? 물맛도 햇살도 계단을 오를 때 발에 닿는 감각도. 그때 나는 나밖에 모르던 아이였고
지금의 나는 나조차 잘 모르는 어른이야. 신발 예쁘다.
예쁘죠? 근데 잘 넘어지더라고요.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요.